캐나다 중앙은행이 지난 삼 일 시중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로 유지했습니다. 또 지디피 실적이 지난해 사 분기에 비해 십에서 이십 퍼센트 감소할 걸로 내다봤습니다. 이는 지난 사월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감소할 걸로 예측한 전망치보다 다소 향상된 겁니다. 캔와이즈 파이낸셜의 제임스 레이어드 대표는 현재 주택담보대출의 최저금리는 팬데믹 이전 경제 수준으로 회복될 때까지 유지될 거고 고정금리와 변동금리 고객 모두 해당된다고 언급하며 경제 회복에 대한 자신감을 표했습니다. 캐나다 통계청은 오월 실업률이 십삼 점 칠 퍼센트로 최고치를 기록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팬데믹 이후 두 달 연속 감소했던 일자리가 사월에 비해 이십구만 개 늘어났지만 사람들이 구직 활동을 시작하면서 실업률은 십삼 퍼센트에서 십삼 점 칠 퍼센트로 상승했습니다. 토론토는 지난 사월 실업률 칠 점 구 퍼센트에서 십일 점 이 퍼센트로 올랐고 밴쿠버는 칠 점 오 퍼센트에서 십 점 칠 퍼센트로 몬트리올은 십 점 오 퍼센트에서 십사 퍼센트로 상승했습니다. 토론토 부동산 시장이 점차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유월 이 주 동안의 주택 거래량이 지난 사월 전체 거래량을 넘어섰습니다. 부동산 정보 사이트 토론토 스토리즈는 아직 비상사태 일 단계인 건 감안한다면 지난 이 주 동안의 회복세는 좋은 신호로 평가되고 팔월까지 회복세가 유지될 걸로 전망했습니다. 캐나다 이민자 수가 대폭 감소했습니다. 캐나다 연방 이민국은 지난 사월에 유입된 영주권자는 사천백사십 명에 불과해 지난 삼월보다 칠십팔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같은 달인 이천십구 년 사월보다는 팔십오 퍼센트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민자 수는 주기적이고 고용 추세에 따라 움직이는 경향이 있으며 현재 이민자 수 감소는 팬데믹에 의한 일시적인 현상이라고 말했습니다. 부동산 매물 증가율이 거래 증가율보다 높은 걸로 나타났습니다. 주요 은행들은 부동산 거래량이 예상보다 높은 건 좋은 현상이지만 매물 증가율이 거래 증가율보다 높아서 부동산 가격 하락을 유도하는 부분은 우려된다고 말했습니다. 또 이민자 수 감소가 부동산 시장 회복세를 늦추고 있다고 언급하면서 올해 하반기부터 부동산 시장이 둔화할 걸로 예상했습니다. 캐나다 부동산 시장이 이천이십이 년까지 회복되기 어려울 전망입니다. 캐나다 모기지 주택공사는 대도시에서 주택 매매량과 건설량이 큰 폭으로 감소하면서 부동산 가격 하락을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토론토, 몬트리올, 오타와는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에 회복세를 보일 걸로 전망했습니다. 또 임대시장도 공실률이 크게 증가하면서 앞으로 상황이 더 어려워질 걸로 예측했습니다. 경제활동이 재개된 지역에서 부동산 매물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캐나다 부동산협회에 따르면 오월 신규 리스팅 대비 거래 비율이 지난 사월에 비해 헬리팩스가 삼십구 점 팔 퍼센트, 몬트리올이 삼십육 점 사 퍼센트 감소했지만 토론토는 경제활동이 재개되지 않은 상태에서 육 점 오 퍼센트나 높은 오십칠 점 구 퍼센트를 나타냈습니다.
전문가들은 경제활동 제한이 완화되면서 부동산 매물 증가율이 더 빠른 속도로 늘어날 걸로 전망했습니다. 토론토 주택시장이 판매자에게 유리한 상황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센츄리 트웬티원의 스캇 잉그램 공인회계사에 따르면 사월 이후 리스팅 가격보다 비싸게 거래되는 경우가 계속 늘어나고 있고 유월 둘째 주엔 거래량의 사십사 퍼센트가 리스팅 가격보다 비싸게 거래됐습니다. 스캇 잉그램은 가격을 허위로 낮게 내놓은 매물들이 많아서 정확한 데이터로 볼 수 없지만 시장 심리를 파악하는 데는 좋은 지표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음 주 이 시간 좀 더 다양한 소식을 들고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